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이일 중국에서 개봉한 영화 전랑은 배우 오경이 감독과 주연을 맡은 작품으로 중국군 특수부대가 세계 최강 네이비실 출신의 베테랑 용병을 제압하며 악의 무리를 소탕한다는 내용으로 대박은 치지 못했지만 중박 이상의 흥행을 거두며 중뽕이 먹힌다는 자신감을 제작사와 오경에게 준 영화입니다. 자신감을 얻은 오경은 이천십오 년 예멘의 시아파 반군 후티가 정부를 정복하자 아랍권 십여 개국이 군사작전을 개시, 아덴만 근처에서 선박 호위 임무를 수행하던 중국 군함이 임무를 일시 중단하고 예멘에 있던 중국 외교관과 노동자 등 자국민을 안전하게 철수시킨 실화를 모티브로 만든 영화 전랑투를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칠일 조국에 선물합니다. 중국을 무대로 했던 전편과 달리 전랑투는 중국과 아프리카, 케냐를 오가며 이야기의 무대를 넓혔고, 여기에 중국군의 각종 무기를 선보이는 동시에 중화를 건드리는 자는 아무리 멀리 있어도 반드시 응징한다는 살벌한 문구 아래 반군을 피해 도망가는 오합지졸의 미군을 악으로 규정, 반면 주인공을 맡은 오경은 무고한 양민뿐만 아니라 자국민 마흔일곱 명을 혼자 구출하는 영웅적인 모습을 보이며 극장을 찾은 관객들에게 어마무시한 중뽕을 투입, 장장 삼 개월 동안 영화관에 걸어두며 중국 영화 최초로 일조 원 이상을 벌어들이며 초대박을 치게 됩니다. 미국과의 경쟁에서 밀리며 자존심이 상할 대로 상한 중국 인민들 앞에 갑자기 등장한 중국판 람보, 즉 캡틴 아메리카가 아닌 그들에게 필요했던 캡틴 차이니즈가 나타나니 사람들은 열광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며, 영화는 그렇게 애국주의 바람을 타고 역대 최고의 흥행을 기록하게 됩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영화 속 주인공의 지나친 영웅주의에 쓴소리를 내뱉자 오경은 이렇게 응수했는데요.
可能真的好些人自卑，被洋人欺负惯了吧，就觉得中国人不能强。我就是怼这个，我就怼，看不惯别看，去看美国人的片子去，去看美国人打不倒去，中国人不，中国人必须打倒。我鄙视，说吴京你为什么打不死？哇，一个美国人，一个人干了一个师，身上还没中枪，他就是牛逼，中国他就是美国英雄。我中国人，我打十几个红卫兵我没死，我就不行，我就得该死，贱不贱呢？真的太贱了，这个。
물론 오경의 말에 일리도 있지만 문제는 이 영화가 개봉된 이후부터 사람들은 영화 속 이야기를 현실과 혼동한다는 데 있었습니다. 즉 자신의 이역만리 외국에서 무슨 험한 꼴을 당하면 중국 정부가 만사를 제쳐두고 자신들을 지켜줄 뿐만 아니라 강대한 조국 덕분에 중국 여권만 가지고 있으면 외국에 어디를 가더라도 현지인들에게 환영받는다고 인민들은 믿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삼일 한 중국인 크리에이터가 이라크 여행 중에 중국인 여권을 보여줬더니 이라크 경찰의 보호를 받았다며 영화 전랑 속 이야기가 실제로 이루어졌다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现在被伊拉克护送了，现在距离叙利亚还有三百公里。警察说这边太危险了，有很多恐怖袭击。然后他坚持一路护送我到安全的城市，持枪护送。我说为什么要帮助我？他说就因为我是中国护照，就是这样。然后打着双闪，一路安全护送。兄弟们，战狼果然拍的太保守了，咱们中国人在中东横着走，老安全了。现在已经交接了，然后到下一个警察护送我们。警察直接把我们拉到车上，直接带到下一个城市，不让我们骑了。这次派一个、两个、三个、四个护送我们，咱也不能差事儿啊，咱把咱中国香烟带来，给给给兄弟们发一下。
ما خلتنا نشد فوق جسر اليوم.
这个大哥到这个管辖对接完了，然后又来一辆新车，第三辆警车护送我们了。现在已经到这个城市了，然后他给我们找一处酒店让我们入住，然后现在骑着自行车跟着他们走。现在两辆警车保护我们，前面一个，后面一个，然后我在中间骑自行车，你知道多倍有面吗，兄弟们？战狼果然拍的还是太保守了。这有一辆警车，前面一辆警车，这应该已经是第五辆车护送了，他可能会把我们送到叙利亚的口岸。
이 내용은 중국에서 뉴스로도 방영되며 지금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소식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 중뽕이 차다 못해 흘러넘치는 반응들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가겠습니다. 최근 국가를 대신해 우리 땅에 들어오지 못한 한국 유물을 되찾고 그 모든 걸 대한민국 이름으로 박물관에 기증하겠다고 밝힌 기업이 있어 화제입니다. 실제 해외 경매 사이트에 여러 한국 유물들이 또 다른 해외로 거래되고 있고 여전히 우리 것을 탐하는 국가 또한 존재하고 있는데요. 현재 전문가와 유물들을 검토 중에 있는 이들은 여기 보이는 육이오 전쟁 당시 우표를 이미 한국에 들여와 한국인의 이름으로 기증을 준비 중인 상태이기도 합니다. 이 기업의 이름은 인프레시. 론칭 후 육이오 참전용사에게 주거 개선, 의료, 물품, 식사 지원 등 끝이 없는 후원해온 이곳은 외신조차 이런 기업이 있다는 것이 놀랍다라며 극찬을 쏟아내었고 여러 한국인들이 끝없이 함께할 후원 창구를 문의하자 놀라운 후원 굿즈를 선보였습니다. 이 후원 랜덤 박스는 만 구천 원에 일천만 원 상당의 혜택이 들어가 있으며 백화점 상품권, 최신형 휴대폰, 노트북, 욕실용품, 의류 등 다양한 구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수익금의 일부를 참전용사에게 후원하고 동참한 한국인들의 이름으로 전달할 것임을 전했는데요. 그 명단에는 국가대표 선수, 연예인도 포함되어 있으며 현재 많은 한국인들의 동참으로 여러 참전용사분들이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동참이 더 많은 분들께 기적을 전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되며 후원 박스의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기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강대한 조국이 우리 뒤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외국에 나가서 조국을 욕먹게 하는 일은 하지 맙시다. 이 영상을 널리 선전했으면 합니다.
외국의 경찰 차량이 호위를 해주다니 정말 강대한 조국이 우리 뒤에 있으니 가능한 일이겠죠? 조국에 경의를 표합니다. 중국이 강성해지니 외국 사람들도 갈수록 중국인들을 존중하는군요. 역시 중국 여권의 파워란. 강대한 중국의 힘뿐만 아니라 중국이 우호적인 국가들과 맺은 외교적인 힘도 무시 못하죠. 영화 전랑이 현실에서 실현되다니 우린 이미 전 세계의 영광과 모범이 됐어. 전랑을 다시 한번 보고 싶다. 조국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국가가 우뚝 서니 국민들도 존경을 받는구나. 또 조회수 장난질이냐? 하지만 일부에서는 과거부터 중국 여권을 들고 가면 외국에서 존경을 받는다 류의 영상들에 대해 사실이 아님을 주장하는 내용들이 많았는데요.
有的情节是说，在非洲你掏出中国护照来，那些坏人立马就怂了。其实这种现象基本上不会出现。首先，很多外国平民他根本看不懂护照上面这一中文、英文，所以说咱们这些电影嘛，看看就得了，千万别当真。
지난 시월 십삼일 왕이뉴스는 이라크 경찰들이 중국 여행객을 삼백 킬로미터나 호위해준 영상과 관련해 뉴스를 보도했는데요. 그런데 뉴스에서는 이런 류의 영상들이 과거부터 성행했다고 밝히며 지난 이천이십삼 년 한 중국 여행객은 탈레반들이 자신을 이란 국경까지 호위해줬다는 영상을 올렸으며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한 중국인 여성이 탈레반들이 자신을 목적지까지 호위해줬다는 영상을 올린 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大家好，我是芊芊，我现在正和撒娇、董哥，我们一行人准备从喀布尔一起去往巴米扬，然后在这个途中有一个意外收获，我们在路过一个关卡的时候，正好碰到了一个塔利班警察，他得知我们要去巴米扬之后，然后决定保护我们一路护送过去，感觉一路上一份安心，一份安全。
그리고 이 여성은 탈레반들이 자신들의 본거지로 초대했다며 그곳에서 그들이 쓰는 무기를 직접 보여주기도 하고 장비에 오르는 모습들을 보여주기까지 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이슬람 무장단체인 탈레반이 일개 여행객의 안전을 걱정하며 호위해준다는 말을 누가 믿을까요? 특히 이라크 경찰들이 삼백 킬로미터까지 호위해줬다는 영상의 마지막을 보면 더욱 이해가 가지 않는 장면이 나옵니다.
兄弟们，给我们送到酒店了，看一下这一晚酒店多少钱，贵不贵啊？这个酒店五百人民币啊，我直接拒绝了，因为太贵了。现在已经是晚上七点钟了，还在护送，然后找一个安全的地方让我们入住，到现在还没找到。
现在是晚上的十点，距离口岸还有一百五十公里，还在往前送。现在这里是无人区。
我服了呀！我在坐车之前我说前面那个口岸我能不能通过？他说可以。现在快到口岸了，他说不能通过。我今天晚上在这里露营，警察就护送到这里了，搞了一天，结果是个乌龙。今天晚上在这里睡觉，第二天又要骑回去。
이라크 경찰이 일국의 대통령도 아니고 일개 민간인을 여러 대의 경찰차와 경찰을 동원해 무려 삼백 킬로미터를 호위하는 일이 가능할까요? 그리고 안전지역으로 호위해준다는 경찰이 저렇게 길바닥에서 자게 만드는 것은 또 뭔 경우일까요? 왕이뉴스는 이 영상은 과거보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조회수를 노린 주작 영상일 가능성이 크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아직도 중뽕 영화에 나오는 내용을 현실인 양 그대로 믿고 있는 대륙의 인민들. 일 인 독재 체제하에서 언론을 통제하고 사실을 왜곡하고 그릇된 정보만을 전달한 참담한 결과가 고스란히 드러난 셈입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